샬롬, 저는 신세계교회 새가족 수료를 마친 박수현 집사입니다. 먼저 이 자리에서 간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구월에 남편과 딸 셋이서 신세계교회에 등록을 하였습니다. 처음에 많이 낯설고 어색했는데 어느덧 삼 개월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불교 신자여서 제가 교회 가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엄마가 섬기는 부처님께 공을 빌어야 우리 가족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어린 나이에 교회 가는 것을 엄마는 정말 싫어하셔서 예배당에 가면 <laughs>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부처님 오시는 날에는 꼭 저를 데리고 절에 가셨어요. 그래서 부처님께 절을 해야지 공-, 우리가 복을 받고 잘 산다고 엄마는 천배도 하시고 <laughs> 정말 많은 절을 하셨는데 저는 그런 엄마를 보면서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엄마가 저렇게 하시는 거야. 나는 그런 엄마를 위해서 기도해야겠다 생각해서 엄마가 절을 하실 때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 엄마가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그때는 너무 어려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제가 잘할 수 있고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는 저의 기도가 저의 씨앗이 되어서 저희 친정 식구 모두가 지금은 하나님을 믿고 지금은 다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엄마는 교회에 출석하시고 얼마 되지 않으셔서, 어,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예수님 오시기 전날 천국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가셨습니다. 그런 엄마를 생각하면 지금도 하나님이 저의 기도를 들어주심을 저는 지금도 믿고 그러기 때문에 기도에 더 힘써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연한 기회에 여덟 살 때 여름 성경학교에 가게 되었어요. 교회에서 선생님들께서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또 칭찬도 많이 해주시니까 교회 가는 것이 참으로 즐겁고 저에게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이렇게 항상 웃으시면서 따뜻하게 맞아주시는 교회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서 여름 성경학교가 끝나고도 저는 계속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릴 때 다녔던 교회를 생각하면 정말 따뜻하고 포근하고 그래서 꼭 가보, 가고 싶은 그런 교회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족도 새로운 공동체로 옮기면서 많은 생각과 기도를 하면서 때론 두려움도 있었고 또 새로운 공동체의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뜻하지 않게 교회 공동체를 옮기는 상황이 생기는데요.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했어도 새로운 공동체에 소속감을 갖고 잘 정착하기 위해서는 그 교회의 기존의 성도님들이 많은 관심과 배려가 있어야지 잘 정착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신세계 공동체에 정착할 때 바나바 권사님께서 언제나 따뜻하게 맞아주심을 기억합니다. 처음 온 교회 공동체가 너무 어색해, 어색하고 낯설어서 예배만 드리고 도망가기 쉬운데 바나바 권사님께서 예배 시간에도 꼭 옆에서 예배를 함께 드려주시고 예배가 끝나면 또 점심 식사가 다 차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줄을 서지 않고 점심 식사를 하면서 어색함이 조금씩 사라지고 한 주 한 주가 빨리 지나가서 교회에 조금은 많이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바나바 권사님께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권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권사님께서 그리고 매일 성경을 사셔서 저에게 꼭 쥐어주셨던 그 따뜻한 마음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새가족 성경 공부 모임을 통해서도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하며 성경의 소중함을 깨닫는 좋은 시간들이었습니다. 특히 박준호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기 전에 짤막짤막한 동화를 들려주실 때 그 동화를 보면서 더 많은 은혜를 누렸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교회는 엄마 품처럼 따뜻해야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의 제자의 꿈을 갖고 생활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리스도, 우리 교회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시고 또 우리는 그분의 지체이기에 늘 그분의 뜻을 헤아리며 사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앞으로 신세계 공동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섬김과 봉사로 잘 정착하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기도와 격려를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제가 신세계 교회에 와서 이 신세계 교회 이름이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보니까 신앙의 새로운 세계로 인도하는 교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흔한 무슨 제일교회 막 이런 교회가 아니라 신세계 교회가 저는 그래서 저의 신앙을 이 신세계 공동체에서 더욱더 새롭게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고 예수님이 귀한 제자가 될 수 있는 귀한 공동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신세계 공동체에 소속됨을 항상 자부심을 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